한 리서치 회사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최신 국내 트로트 가수 인기 랭킹 top 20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위에는 전유진이 선정되었습니다. 2019년 혜성처럼 떠오른 트로트 샛별로 압도적인 노래 실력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따로 배운 적도 없고 부른 기간도 얼마 안 되지만 노래 실력에서만큼은 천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위에는 홍자가 선정되었습니다. 데뷔 10년이 넘은 가수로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 미스트롯에 출연하여 최종 3위로 많은 인기를 얻은 가수입니다. 길었던 무명 시절을 딛고 많은 방송에 출연하여 활동하고 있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가수입니다. 8위에는 김다연이 선정되었습니다. 청학동 훈장 김봉곤 훈장의 막내딸로 트로트 가수 겸 국악인입니다. 내일은 미스트롯2에 출연하여 최종 3위를 수상하면서 유명해진 가수이며 탁월한 실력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7위에는 김희재가 선정되었습니다. 스타킹에 출연하여 울산 이미자로 이름을 알렸으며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7위를 차지하며 탑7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노래 실력과 춤 실력도 뛰어나며 팔색조와 같은 매력으로 끼가 넘치는 모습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16위에는 김태연이 선정되었습니다. 2012년 출생으로 판소리계 신동으로 불렸던 국악인 겸 트로트 가수입니다. 각종 수상은 물론이고 미국 케네디 센터와 카네기홀에서도 공연을 펼친 이력이 있을 만큼 실력이 뛰어난 가수입니다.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최종 4위에 오르며 트롯 신동으로도 유명해졌습니다. 15위에는 홍지윤이 선정되었습니다. 미스트롯2에서 최종 2위로 많은 인기를 얻은 가수입니다. 아이돌 연습생 출신으로 탁월한 실력을 보여주어 단숨에 상위권으로 올라갔으며 라디오 출연을 비롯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동생인 홍주현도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14위에는 은가은이 선정되었습니다. 성악을 배워 각종 콩쿠르에서 수상을 하였던 이력이 있으며 연습생 생활 8년과 무명생활 8년을 지낸 가수로 미스트롯2에 출연하여 7위를 하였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소화할 만큼 노래 실력이 뛰어나며 유튜브에 여러 노래 커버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CF 출연을 비롯해서 은가은의 티키타카 라디오 DJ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13위에는 김소연이 선정되었습니다. 2022년 기준 만 18세 고등학생으로 2020년에 방송한 트로트 이민족에서 준우승을 하여 화제가 되었으며 유튜브에 올린 영상이 조회수 800만이 넘는 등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복면가왕에도 출연하여 남다른 가창력을 보여주었습니다. 12위에는 장민호가 선정되었습니다. 1세대 아이돌을 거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기까지 많은 경험이 있는 가수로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히트곡으로 가수로 활동하던 중 미스터트롯의 출연을 통해 대박을 치면서 현재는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11위에는 정동원이 선정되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에서 수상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다가 유튜브와 방송에서 크게 알려져 차세대 트로트 유망주 주목을 받던 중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최종 5위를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경남 하동에는 정동원 길이 생겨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10위에는 박서진이 선정되었습니다. 데뷔 전부터 길거리 공연을 시작으로 별명이 장구의 신으로 장구를 이용한 퍼포먼스와 함께 노래를 부르는 가수입니다. 삼천포 소년으로 인간극장에도 출연한 적이 있으며 나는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트롯2에 출연하면서 많은 인기를 얻었으나 미스터트롯2에서 조기 탈락하며 공정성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9위에는 진해성이 선정되었습니다. 2012년에 데뷔하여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쌓아온 가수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었으나 학폭 논란에 휩싸이며 방송 출연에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8위에는 박군이 선정되었습니다. 직업군인으로 근무하던 중 오디션을 통해 트로트로 데뷔한 가수입니다. 트롯 서바이벌 프로그램과 밀리터리 서바이벌 프로그램 등에 출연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과 광고에 출연하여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7위에는 양지은이 선정되었습니다. 제주도 출신 트로트 가수로 국악인이기도 합니다. 판소리 흥보가 시험을 통과해 무형문화재 이수자라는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판소리로 다져놓은 탄탄한 기본기로 미스트롯2에서 1위를 하여 왕좌에 앉았으며 착하고 반듯한 이미지로 많은 커뮤니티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6위에는 장윤정이 선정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여왕, 행사의 여왕으로 불리는 가수로 트로트하면 떠오르는 가수이면서 2000년대 트로트의 부흥에 기여한 대표적인 가수입니다. 데뷔곡인 어머나를 히트치고 연이어 2집, 3집도 성공하면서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5위에는 영탁이 선정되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일약 스타덤에 오른 가수입니다. 찐이야, 막걸리 한 잔 등 특유의 압도적인 리듬감으로 흥겨운 노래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4위에는 송가인이 선정되었습니다. 국악인 출신의 트로트 가수로 미스트롯에 출연하여 1위를 하면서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고 있는 가수입니다.
수준급 무대를 보여주는 압도적인 실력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3위에는 김호중이 선정되었습니다. 성악가이자 트로트 가수이며 영화 파파로티의 실제 주인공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음악 콩쿠르에서 수상하여 스타킹에도 출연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2위에는 이찬원이 선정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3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강아지상의 귀여운 얼굴과 시원한 창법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에는 임영웅이 선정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압도적인 득표율로 1위를 차지한 이력이 있습니다. 트로트 분야 인기 차트 1위, 지상파 음악 프로그램 1위, 솔로 가수 최초로 판매 첫 주 음반 판매량 100만 장 달성, 포탈 검색량 1위 등 모든 분야에서 상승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트로트 가수 최신 인기 순위 랭킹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